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앞뒤가 똑같고 세울 수 있는 백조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. 한 번 펼칩니다. 오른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줍니다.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주세요. 옆쪽에 이 뾰족한 모서리부터 시작해서 반대쪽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위쪽 색종이의 모서리를 이 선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방금 접은 색종이를 다시 위쪽으로 3분의 1 정도 접어줄게요. 색종이를 옆으로 돌려주세요. 가운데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위아래 색종이를 뒤쪽으로 반 접어줍니다. 앞에 있는 색종이를 살짝 잡아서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 위쪽에 접혀진 작은 색종이도 살짝 잡아서 위쪽으로 당겨주세요. 색종이를 세워준 후 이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주머니처럼 벌려주면 예쁜 백조 완성입니다.